안녕하세요. 경인교육문화사회적협동조합에서 함께하고 있고 또 청청프로젝트 연구소를 운영하고 있는 최상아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하면서 이제 해보시니까 소감이 어떠셨는지 한번 들어보고 싶습니다.
아, 네. 저희가 마을에서 이제 아동 청소년들하고는 함께 할 수 있는 시간들이 좀 많지만 요즘 청년들을 만나기는 굉장히 어렵거든요. 다양한 지자체 안에서의 활동들이 있지만 또 이렇게 문화 섹터에서 본인들만의 시간들을 갖는 어, 청년들을 만나게 된다는 건 어, 지속 가능한 우리들의 마을의 입장에서도 굉장히 환대해야 될 일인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렇게 어, 많은 청년들이 어, 함께 할 수 있는 컨텐츠 문화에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것도 또 새로 알게 돼서 어, 저에게도 매우 의미 있는 일이었습니다.
방향으로 기획하셨는지도 한번 들어보고 싶은데요.
어, 네. 저희가 일상을 살아가면서 누릴 수 있고 향유할 수 있는 문화는 굉장히 많잖아요.
어, 그 안에서 나를 조금 돌보고 나를 알아가고 또 나와 다른 타인을 알아가는 그런 시간들은 좀 많이 부족하지 않나 싶어요. 물론 청년뿐만이 아니라 모든 세대가 그런 것 같은데, 어, 이번 계기를 통해서 조금 더 나에게 조금 집중하고 나에게 몰입했던 그 에너지를 또 타인과 함께 나누고, 어, 그리고 우리 안에서 스스로를 돌보는 힘으로, 어, 공동체를 또 같이 바라보는 좀 확대되고 연대되는 시간들이 마련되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했고요. 요즘 가장 트렌드하다고 하는 엠비티아이가 또, 어, 규정하고 단정짓는 컨텐츠가 아니라 우리가 나를 알므로써 함께 화합할 수 있는 도구로 사용됐으면 하는 마음으로 네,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들으시면서 어떤 마음이신지, 어떤 감정을 느끼시는지 한번 이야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 휴식이 필요하다는 것을 이해받아서 좋았다라고 말씀 주시면서, 근데 마지막으로 주신 말씀이 낮잠 잔 것처럼 개운하게 자다가 간 느낌이다라고 말씀 주셨어요.
음. 음.
또 이걸 들으셨을 때 선생님은 어떠셨는지, 대표님 어떠셨는지,
어, 처음에 이 시간을 이제 준비하면서, 어, 우리들이 가장 편안한 상태가 유지됐으면 좋겠다라는 게 저의 바람이었거든요. 어떤 활동이나 프로젝트에 함께할 때 그것이 부담되고 어렵고 불편하고 그런 마음이라면 한 번 끝나고 그게 내 삶 안에 들여놓기가 굉장히 어렵잖아요. 그래서 가장 편안한 상태에서 나에게 맞는 그런 회복의 방법들을 찾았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었는데, 어, 그렇게 말씀해 주셨다고 하니까 아, 제가 준비한 시간이 제가 원하던 대로 잘 흘러갔구나. 또 그런 시간들은 저만 만든 게 아니라 함께 하시는 분들이 만들어주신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어, 같은 시간을 만들어주신 참여자분들께 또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싶습니다.
대표님께서는 좀 어떤 말씀을 전달해 주고 싶으신지 한번 들어보고 싶습니다.
음. 네. 어, 사회적 기업 또 사회적 경제 분야가 사회적 가치를 실현하는 데 굉장히 큰 힘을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 다양한 사람들 안에서 이렇게 사회적 가치를 실현하는 일들이 생각보다 쉽지는 않아요. 또 동구에서 특히 또 청년들과 함께 이런 사회적 가치를 잘 발현하고 우리의 공동체 안에서 함께 나눌 수 있는 시간이 있다는 것에 되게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사회적 기업들, 사회적 경제, 어, 경제 영역에 있는 많은 기관들이, 어, 우리들이 해야 할 일들과 하고 싶은 일들을 잘 분별해서 지역사회 안에, 어, 비타민 같은 존재, 에너지 같은 존재들로 함께 성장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한 말씀 주시고 싶으시다면 또 어떤 말씀 있으실까요?
네. 음, 제가 이번에 동구의 청년들과 이렇게 문화 콘텐츠 사, 어, 기획들 그리고 또 이런 프로그램들을 같이 해보다 보니까 다른 지역에서도 이런 일들이 좀 많이 일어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단지 가서 듣고, 어, 그들의 이야기로만 연결되는 것이 아니라 사회적 경제와 청년들의 만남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동구의 움직임 굉장히 매력있다라고 느끼고요. 인천 안에서도 다양한, 어, 지역에서 동구의 움직임을 잘 보고 잘, 네, 알아차리고 함께 발맞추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간단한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저는 인천 동구에 소재한 화장품 제조업체 새벽 대표 김정하입니다.
네, 이번에 처음 클래스를 진행해 보신 걸로 알고 있는데 함께 해보시니까 어떠셨어요?
음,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좋았고요. 오히려 제가 배우는 게 많았던 것 같습니다. 제가 오랫동안 일을 했지만 청년들과 이렇게 같이 같은 공간에서 어, 수업을 하고 어, 의견도 나누고 하는 기회가 없었어요. 어, 이렇게 정말 발랄한 청년들이 있다는 것을 새삼 알게 됐고, 그래서 굉장히 젊은 느낌이 들었다고 할까요? 청년들이 이렇게 수업을 하면서 본인들의 생각을 자유롭게 말하거나 또는 그 작품을 마무리할 때 그 디자인 감각 같은 것들이 저로서는 굉장히 좀 새롭고, 어, 뭐라고 할까요? 시크한 느낌? 그런 느낌을 굉장히 많이 받았거든요. 그리고 청년들이 의외로 굉장히 긍정적인 그런 생각들을 많이 갖고 있다는 것을 어, 깨달았습니다. 그런 점에서 저 굉장히 좋았어요.
어떤 이야기 좀 나누고 싶으신지도 궁금합니다.
어, 사회적 기업이라는 타이틀이 없어도 사회적 기업의 역할을 충분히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기업을 처음 시작하고 사회적 기업으로 인증을 받으면서 어, 어, 의도했던 바는 취약계층이나 또 청년들, 어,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저희가 그 재능 기부를 하거나 또 그 제품 기부를 하고 또 전문적인 역량을 키워주는 것, 이런 것들을 목표로 했었어요. 그런데 동구라는 작은 그 울타리 안에서는 그런 것들이 원활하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이런 그 라이프 커넥팅 이런 기회가 저로서는 새로운 어떤 돌파구가 되었던 것 같고, 제가 할 수 있는 일들이 훨씬 더 많아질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소통할 수 있는 시간들이 많아서 좋았다, 이런 말씀들이 좀 있었어요.
음.
들으시니까 좀 어떠신지 궁금.
하나하나 챙겨줘야 되는 게 강사의 역할이고, 또 소통해서 좋았다는 말을 들으니까 제가 가슴이 좀 갑자기 찡해지네요. 그러니까 지금 코로나 이후로 젊은이들이 굉장히 우울증 같은 것들이 좀 많이 생겼다는 걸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런 면에서 제가 오늘 드리고 싶었던 말씀이, 이 라이프 커넥팅이라는 게 어떤 서로 간의 그 어떤 연결을 만드는 그런 의도로 지금 이 프로그램이 기획된 거잖아요. 삶과 삶도 있지만 세대와 세대 이렇게도 연결될 수 있어서 이번 그 프로젝트가 저로서는 정말 의미 깊은 그런 프로젝트였다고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청년들과 만날 수 있는 시간을 만드실 계획이 있으신지도 궁금합니다.
네, 이번에 제가 그런 소득이 있었다면, 어, 저의 시야를 조금 더 넓게 가질 수 있었다는 것. 그동안은 노인분들이나 어린이, 또 취약계층의 그런 분들, 그런 분들한테만 저의 어떤 모-, 모든 것을 이렇게 드릴 수 있다는 생각을 했었는데, 이번에 청년들을 만남으로써 시야를 넓힐 수 있게 되었다는 그런 점이 저한테는 굉장히 큰 소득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또 한 가지 생각한 건, 청년들하고 만나면서, 어, 선배 세대는 어려움에 대한 것들을 후배들한테 어필하거나 너희들은 나처럼 이렇게 따라와야 해 이런 것보다, 어, 반짝이는 불빛같이 등대같이 그런 존재들이 되어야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 조금 더 내가 노력을 해야겠다, 그리고 청년들에게 조금 더 다가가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수강생으로서 존중받는다라는 느낌이 되게 강했던 것 같아요.
음.
마지막으로 하고 싶으신 말씀이 있으시다면 한마디 더 드려주세요.
어, 이번에 이런 좋은 기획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했고요. 앞으로 청년 세대들, 이런 친구들에게, 어, 조금 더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도록, 어, 사회적 기업으로서 또 하나의 그 작은 기업인으로서 더 열심히 노력하겠다는 그런 마음을 전달하고 싶습니다.
아, 대표님, 다시 한번 라이프 커넥팅 프로그램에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감사해요.